야, 쟤 능력치 봐봐.
누구? 쟤?
쟤, 오, 오른쪽 상단에. 말도 안 돼!
코리아 사기꾼이라고.
십이
말도 안 된다고!
어떻게 저럴 수 있어?
저 땅 육십사억이야! <laughs> 아이, 너 중국인이잖아. 아, 이 게임은 중국인이 정말 좋아하는구만.
두 번째 차례.
아, 또 우리 한국의 자존심을 이겨 이겨 해야겠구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중국인 어? 당신들이 얼마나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뭐, 뭐야 저거, 쟤 카드 뭐야 저거? 골드 파이브? 야, 쟤 능력치 봐봐. 야, 쟤 능력치 봐봐.
누구? 쟤?
쟤, 오, 오른쪽 상단에.
오른쪽 상단에? 어?
쟤 캐릭터 누르면 저 표시 봐봐.
아, 오른쪽 하단에 있는 거 골드 이
어, 어.
해적 같은 거? 이길 수 있어, 연다야.
아야, 이거 우리 못 이길 것 같아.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우리는 오늘 오늘부로 한계를 넘는다.
아니야, 아니야, 못 이길 것 같아.
아니야, 우리는 케이트를 바꿨어.
제 시작부터 삼, 삼억 넘는다고?
러너웨이야. <laughs> 러너웨이를 했다고.
제 시작부터 일억 넘게 받고 시작해. 뭐야 저거?
괜찮아, 날 믿어.
뭐야 저거? 뭐라고 써있는 거야 저거? 다 파이브?
주사위도 중국어군.
어...
내 턴.
아...
아니,
육.
아! 처음부터 미니게임이라니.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너희는 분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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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랄 거야. 하지만 나는 공금을 하지. 중국인들은 실버 좋아할 거야.
좋았어. 황금동.
아!
미니게임
오, 야, 오백육십만 원 이득 봤어. <laughs> 오백육십만 원 이득 봤어.
여이드. 약간 국세청 세금 낸 것 같고요.
오케이.
좋아요. 과연 저자가 어떤 짓을 하려나?
응?
지금 아이구를 한번 날렸다.
아이고. 아이고.
야, 도시 정복이 그냥 도시 정복하는 거지?
어.
칠.
그렇군, 인간.
어이, 관광지를 먹다니.
휴양지 정복.
아니? 관광지를 먹다니. 당신은 후회하게 될 것이야.
남장아, 빨리 해라.
아니야, 나 차 안 왔어 아직.
자리가 났다니.
저 중국이 지금 보이는 것 같다.
감히 나에게?
감히 나에게.
빨리 해라 중국인. 어, 아, 아, 쟤 때문에 주사위 막 썼어.
아예.
아, 근데 뭐야?
구.
아니?
오, 야, 근데 땅 세 개짜리 먹었어.
아니? <laughs> 아, 갑자기 주는 바람에 막 썼는데 이득이구만.
어디?
인간.
어, 이건, 이건 그야말로 개이득이잖아.
아니?
감옥 갇혀라, 감옥 갇혀라, 감옥 갇혀라.
과거는 묻지 말래. 감옥에서 나왔대, 감옥.
사 나와서 감옥 가라, 사, 사 나와서 감옥 가라, 감옥 가라. 사!
뭐야 저게?
칠.
따.
야, 잠깐만. 관광지 독점 당했네.
관광지 벌써 두 개 먹었어.
휴양지 두 개 정복, 통행료 상승.
음, 내가 관광지 독점 당하게 놔둘 것 같아? 인간들.
클리어.
아니 중국인 갑자기 톤을 종료한다니까 저거 매너 없이. 이런.
할 수 있어.
내 턴.
할 수 있다.
관광지를 보고 들어라.
따, 타, 따,
삼.
그 그래.
배팅 찬스.
넌
야, 네벤.
네. 음, 따라와봐.
안 돼.
아니야, 할 수 있어. 남자가 여기서 더블 이, 일, 일 나와서 이가 나올 수도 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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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부, 분명 밟아주겠지. 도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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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가 나오고 감옥으로 간다면 최고의 시나리오지.
도토, 도토 분명 나올 거야. 도토.
이가 나오고, 이가 나오고, 감옥
이가 나와라. 이가 나와라.
이득이지.
빨리 해라.
아니 중국인 왜 이렇게 느려?
아, 정말 중국 핑 너무 낮으시네.
아, 나.
아, 나.
어쩌지 나왔는데. 아,
안 돼! 아, 그건 나쁘지 않아.
감옥이다 그래도. 어, 내 차례군.
어, 어, 나쁘지 않아. 어, 어, 어.
닌겐데.
스킬 사용 중.
당신들이
어, 이번엔 좀 제대로 썼구만.
그
안 돼!
대박을 노려볼까요?
아! 간다.
실버?
황금 똥을 선택하겠다.
방금.
역시. 어?
과연?
야, 전마들 뭐야?
안타깝네요.
안 돼!
황금 똥 했는데? 말이야 똥이야.
사천만, 사천만 뜯겼어.
<laughs> 야, 잘하는데 전마들?
오,
응? 어, 어.
아, 진짜, 이 똥싸개야.
야.
그만 좀 싸.
<laughs> 도박으로 인해서 <laughs> 돈을 뺏겼군.
구.
오.
어, 고난로드. 기부천사 걸려라.
제발. 어.
고난로드 본도시 아하.
뭐지?
내 턴.
봐봐, 저거 사기야! <laughs> 저거 사기야!
어. 자, 우리 사기도 이길 수 있어.
십,
안 돼!
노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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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능을 이긴다고 할 수 있어.
안 해, 이런 거. 안 해.
노, 노력은 재능을 이길 수 있어. 이것은 엄청난 말이지. 그 즉시 넌 못 이긴다.
구. 탈출 실패.
아니?
아니, 바로 탈출 실패라니.
넌 저 녀석은 탈출을 돈 따위로 안 하는군. 그렇다면은 나야 더 좋은 거지. 간다. 사과 나와라.
오.
뭐 이득이야 그래도.
어,
흠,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어.
저 녀석을 시작할 때 항상 덫이 덫이 깔리네. 제발 관광지만 먹지 마라.
스킬 사용 중. 과거를 묻지 말아요.
음, 가까.
어쩔!
네.
야, 안 돼.
아, 알고 싶지도 않거든.
자극시키면 안 돼.
난도 도발해주지.
감히
뭐야?
감히 나에게?
나에게?
와, 저 뭐야?
정보.
응? 어, 그래도 이득인데?
뭐, 뭔 일이었어?
저 녀석 그 주인을 마음대로 선택한대. 아, 바꾼대. 건물 그거를. 그래서 내 나한테 왔어.
어, 깜짝아.
그래서 그러니. 그래도 이득이야. 저 녀석은. 응.
아, 쟤 왜 저렇게 오래 걸려? 아, 드디어 던지네.
아니, 아니, 아니 중국 친구들 빨리빨리 합시다.
아, 군뱅이 진짜.
내 턴.
아, 이래서 기가 팍팍을 써야 된다고.
그렇지. 인터넷도 역시 기가 팍팍.
기가 팍팍.
십일.
아, 예!
어, 아,
고유도시 강화.
좋구요.
짜잔.
신나가지고 지금 폴짝 뛰는 거 봐. 어이구. 난리 났네, 난리 나. 넌 탈출을 과연 돈 주고 할까? 중,
아, 안 해요.
십.
그냥 안 해요.
아니?
더블 성공.
어! 십일도 탈출 되나?
십, 십 가졌어, 십.
시 걸렸어. 아, 더블. 난 또.
어.
팔.
아니?
아니,
녀석들.
고유도시 강화.
제법 하는군.
배팅 안 하는구만.
하지만 이제 내 차례가 온다. 핑! 무적 더블.
더블.
무적 안 더블.
육.
응.
더블.
있잖아.
어.
이득이군.
쑥쑥.
그리고 구 번만 나온다면 바랄 게 없겠군.
칠.
역시.
오, 컬러 독점.
고유도시 강화.
괜찮아, 이득이지.
나이스. 야, 여기 밟으면, 야, 사억이야.
야, 저 뭐야 저거. 오, 야, 야, 야. 야, 해태 완성됐어.
혜택. 오.
한국에 뭐야?
피숑.
스킬 카드 획득.
아, 저 불가사리.
오!
야, 불, 오, 야.
아, 나 이거 쓸걸. 아, 아, 아!
이게 응?
카드 하나 버려야 돼. 자꾸 까먹어.
뭐길래?
카드 네 개 이상 못 가지고, 세 개 이상 못 가지거든.
오, 뭐야, 별 다섯 개야. 뭐야?
와. 야, 통행료 저 뭐야?
육.
저기야 지옥이군.
야, 잠깐만, 쟤 저거 배팅하면 배팅하는 거 아니야? 헐!
저기야 지옥이다.
어서 따라와.
아, 이십사.
배팅 스물네 배? 야, 이십사억. 야, 이거 저 걸리면 안 돼. 저 걸리면 안 돼! 저 걸리면 안 돼!
야, 선택한, 야, 선택한 캐릭터 부동산 곱하기 사백만이면 뭐야?
안 돼! 난 넘어가야 돼! 따!
십일.
아, 넘어갔다. <laughs> 일단 난 살았다.
어, 나야, 내가 내 나만 살면 되는구나 이제.
<laughs>
저 녀석들 지금 계략을 쓰는데?
십.
와, 또 감옥 갇히는 거야.
<laughs> 저 쟤는 뭐 잘못했길래
잘 가라, 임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죄를 많이 지었어, 임마, 어?
<laughs> 야, 형 믿어라.
남자가, 남자가 안 돼. 쟤 밟으면 안 된다.
너 이 자식아.
남자가 쟤 밟으면 게임 끝난다.
너 나한테 돈을 줘야 될 거야. 왜냐고? 그냥 말이지.
남자가 할 수 있다. 남자가 이거 밟으면 이십사억이다. 남자가.
난 그렇다면 낮은 숫자를 던지다.
어.
봤니?
야, 저 왜 저렇게 비싸? 저, 저러고 황금송아지 박음 밟으면 몇 억이야, 저거.
야, 저기에 모든 걸 걸었네. 나쁘진 않은 선택이군.
와. 아초! 이런.
이쁜이가 나오는군 항상.
짜잔!
<clears throat> 아니?
너 감옥 나오고 이거 밟을 거야, 엄마. 걱정 마, 엄마.
아니, 예측을 하는 건가?
어, 예측신이지.
야, 우리 황금송아지 둘 다 걸리면은 가만히 있어도 이기겠는데? 아, 저걸 어떻게 피하지? 어떻게 피하냐면 말이죠.
둘, 넷, 다섯. 너 다섯, 오만 안 나오면 돼.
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개 나오면 오가 나올 상, 어, 가능성은 정말 희박하지.
그렇지. 어, 응.
그럼, 그럼, 아, 그리고 넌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가지.
괜찮아, 괜찮아. <laughs> 내가 인형 가게에서 인형을 훔쳤다.
그럴 줄 알았어, 뭐.
그래, 내가 그 인형을 훔쳤어.
구.
아니?
따.
너는 어떻게든 돈을 내야 될 것이야.
고유도시 강화.
제발.
저거 얼마냐, 그러면 저거.
그렇지.
삼십이억! <laughs> 왜 저렇게 비싸, 저거.
야, 뭐야 저거.
구.
따.
저긴 진짜 지옥이다.
고유도시 강화.
저긴 진짜 지옥이다.
과연, 십일.
십일. 탈출 실패.
자, 즉시 탈출해야지. 이런 곳에서 시간 뻐기고 있을 리는 없어.
성공.
빨리 가서 황금 송아지를 일단 밟고.
오.
어, 야, 이거 배팅 걸어, 배팅 걸어, 배팅 걸어, 배팅 걸어, 배팅 걸어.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배팅 못 걸어.
아, 이미 배팅 돼 있구나.
감옥에서 그냥 어.
딴!
땜잇 해태!
십이. 더블.
따, 그, 내, 내, 내 땅이다.
아, 저거 왠지 인, 인수해가지고.
일억 이천만 원. 아, 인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근데 쟤 돈이 얼마 없어. 이 상태에서 또 이상한 땅을 밟으면 쟤는 끝이 나는 거야.
잠깐만. 우리 그거 되었는데? 관광 독점?
요 상승.
어, 그러게.
제발.
더블.
아우, 예!
관광 독점은 안 되는데?
넌 분명 이거 걸리게 돼 있어, 엄마. 따 쓰고, 엄마. 아!
인수할 수 있.
정말 편하게 쉬고 가는군요, 닉님.
아니야, 인수해.
도시 강타.
인수해, 인수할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인수, 인수할 수 있니?
어, 인수권이 있어. 너도 인수권 세 개 있어.
오.
오.
그래?
실패.
따서. 그럼
아, 방금 뭐 나온 줄 알아서 좋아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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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 나와서 좋아했는데.
육으로 가겠다. 좋았어. 땅을 하나 먹고 시작하도록 하지.
획득.
<clears throat>
펀치.
어? 뭐지? 못 봤어 방금.
십일.
나도 몰라.
고유도시 강화.
야, 이거 부동산 수가 이제 땅 수냐?
도시 정.
<gasps> 야, 니 땅 뺏겼어!
뭐야? 야, 뭔데?
대박을 노려볼까요?
쟤 이상한 카드 있어. 야, 너 뭐 했어?
이번엔 실버다.
그럼 나도 실버 나왔다. 아, 안 돼!
아, 일억 뭐야?
일억 삼? 뭐, 뭐라고?
일억을 왜 뺏겨?
내 턴.
야, 잠만, 이거 왜, 왜 뺏기냐? 땅을?
어...
야, 우리 유일한 희망을 뺏겼어.
말도 안 돼.
저 녀석 사기꾼이야.
말도 안 돼.
사기꾼이라고.
십이.
말도 안 된다고!
어떻게 저럴 수 있어?
저 땅 육십사억이야!
야,
스킬을 사용할 대상을 선택.
야, 저건 사기야.
야, 돈 내놔! 돈 내놔! 따,
어,
따, 따!
상대의 부동산을 인수할 수 있어요.
인수할까? 할까 말까? 해야겠지? 할 수밖에 없어!
도시 강탈.
노릴 수 있는 것은 관광 독점밖에 없어 이제.
휴양지 두 개 정보. 통행료 상승.
휴양지 둘 다 나눠 가졌다.
십,
제발.
안 돼! 야, 남자가 안 돼. 우리 큰일 났다, 엄마. 이거 어떡하냐, 엄마. 어, 뭐야, 방금 뭐, 뭐 무슨 거야?
나의 비법이다. 응?
십일.
오, 해먼로드.
도시
오, 해먼로드.
랄랄랄랄랄랄.
오, 예!
자, 날 봐라. 나에게 돈이 들어온다 이제. 왠 줄 아나?
조금만. 살짝 나오길.
아, 아, 살짝 눌렀는데
사, 십,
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이가 없네.
아, 거기는, 어, 딱 배팅하기 좋은 자리구만.
간다. 내 모든 걸 건다.
다 죽었어.
가, 여기도 안 걸린다면 진짜 어 <laughs> 눈물을 흘릴 것 같아 진짜.
끝이지, 뭐. <laughs> 아니야, 걸릴 거야, 걸릴 거야, 어?
와.
사,
일단 사.
와!
내 턴.
따, 따!
팔,
휴양지 세 개다!
어, 나이스.
남자가 우리가 해냈어!
야, 야, 휴양지 하나만 더 뺏으면 돼. 제발.
칠,
사, 사, 나이스.
아따!
잠깐만, 이거 인수 당하겠는데?
팔천만 원!
어, 인수 안 하네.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내가 일 위, 내가 일 등 먹었고, 일 등 먹었고,
오케이, 다 오 번만 나와라. 오.
육.
아, 그래도 갈 수 있다.
아, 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난 모든 걸 건다.
어서 따라와.
오.
자식들. 걸려라. 걸려라!
십이. 더블.
너!
따! 남장아! 우리가 해냈다! 아, 남장아! 오, 우리가 해냈어!
아무리, 아무리 좋고 니 말은 뭐예요?
우리가 카드파로 이겼어!
사실이잖아요. <laughs>
아!
요번엔 남장이 캐릭. 잠시만. 너 도시정복 가면은 이거 한 방이 아닌데?
아, 나 지금 눈물 날 것 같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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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눈물 흘려도 돼. 우리 고수를 이겼어.
어, 우리 지금 겁나 그 현질러를 이겼어.
도시정복? 제발 도시정복. 안돼.
My turn.
도시정복이야.
핫!
그래, 한 방에 이길 수 있어.
어, 인수 아이템!
나이스.
인수 아이템 없었는데 고맙다.
거기서 일만 더 걸리면 전 정말 좋을 텐데. 저 녀석은 일단 초보기 때문에 어
냥. 쟤 저 먹었다. 헐. 랜드마크 상태로 쟤 먹어지네? 헐.
그렇다면 한 십 번을 가겠다.
조금 위험하구만.
닌겐. 아니?
십이 더블.
언제나 내가 말한 두 배를 나오는군.
아니?
보유도시 강화.
야, 이번에 이 너가 맞추면 어, 돈이 오.
하지만 잘 봐라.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억, 일억이야, 일억.
난 이거다. 너의 선택은 무엇이냐?
과연?
넌 나한테 도박이 안 된다는 걸 보여주지!
아, 실버를 넣었어요.
나이스!
아, 나이스.
맞는 것 인겐.
일억. 素晴らしい.
스바라시.
야, 이거 뭐야, 이거.
십일로 간다 다음번에. 왜냐고? 나니까. 아, 아깝다.
아, 까비.
진짜 아깝다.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네가 일, 일, 일 아니?
My turn. 황금 송아지는 아니.
오!
오!
끝났다.
오! 오, 야, 다 먹었어, 방금.
야, 연다야.
휴양지 모두
우리 어?
와, 그거 휴양지, 휴양지가 일억 오천이야.
칠.
그렇.
아, 바로 밟아주셨어요.
나이스 끝났다 너는. 이라고 쳐면 어떻게 될 거야 너는?
따. 야, 휴양지로 피니시.
이야.
예.
설마 대출했나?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연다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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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 우리가 고수를 이겼어. 이건 스바라시.
으씨.
이거 이거 이게 어.
좋아, 남장아 지금까지 수고했다.
오케이.
네, 여러분 지금까지 주사위의 신이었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친구와 함께 이렇게 스릴 넘치는 주사위의 신을 한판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자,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